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재겸 목사입니다. 여름방학 기간 은혜 중에 잘 보내고 계시지요? 8월을 보내며 삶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복된 여름방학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여름방학을 보내며 다시 보는 성지순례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아시아의 7교회 가운데 버가모 교회가 있었던 버가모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오늘은 그 8번째 시간으로 서머나 교회가 있었던 서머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머나라는 의미는 몰약이라는 뜻을 담고 있어서 죽음을 통한 희생을 상징해 주고 있는데요. 몰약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드렸던 선물이었습니다. 이 몰약은 바로 향료인데요. 서머나 지역은 이러한 몰약의 수출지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유명한 지역이었습니다. 지리적으로 서머나는 튀르키예 서쪽에 있는 항구 도시로 오늘날 튀르키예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 가운데 하나인데요. 예전의 이름은 스미르나라고 불리기도 했고 현재는 이즈미르라는 지명으로 불려지고 있는 도시입니다. 서머나 시내의 중심지에 가보면 고대 시대의 서머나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유적지가 있는데요. 이 유적지에는 로마 시대에 아주 활발했던 아고라의 모습이 잘 복원되어 있습니다. 서머나가 우리에게 알려지게 된 것은 무엇보다도 서머나 교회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사도 요한은 서머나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통해 이 서머나 교회의 믿음을 칭찬해 주게 되었습니다. 당시 서머나 교회는 부유한 도시에 세워져 있던 교회로 황제 숭배 중심에 위치하고 있었기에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교회의 권력층들과 사회로부터 많은 핍박을 당하게 되었으며 가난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서머나 교회는 그러한 핍박 속에서도 신앙의 순결을 지키며 살아온 교회였기에 요한은 서머나 교회를 향해 주님으로부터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라며 그 교회를 칭찬해 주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서머나 교회에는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이 교회의 지도자가 있었는데요. 바로 사도 요한의 수제자였던 폴리캅이라는 감독입니다.
폴리캅은 원래 안디옥 출신이었는데 서머나의 한 과부가 안디옥에서 폴리캅을 노예로 서머나로 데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노예였던 폴리캅이 너무나도 총명해서 그 과부가 죽음을 앞두고 폴리캅을 자유인으로 풀어주게 되었는데요. 이후 폴리캅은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던 사도 요한을 찾아가 그로부터 복음의 말씀을 듣게 되었으며 나중에는 서머나 교회 감독이 되어 그 복음을 후대에 전하고 가르침을 그의 삶으로 증명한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폴리캅은 기독교의 박해가 심해지던 시기에 서머나 교회의 지도자로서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순교했던 믿음의 사람이었는데요. 그가 고난 앞에 마지막 화형을 당할 위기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폴리캅의 고백이 오늘날까지도 잘 전해지고 있습니다. 나는 86년 동안 그리스도의 종이었습니다. 그동안 그분은 나를 단 한 번도 실망시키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찌 나를 구원하신 나의 왕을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마지막 순간까지도 죽도록 충성했던 폴리캅의 고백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신앙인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는 믿음의 고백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오늘날 서머나 교회의 흔적을 살펴볼 수는 없었지만 후대 폴리캅 감독의 사역과 순교를 기념하기 위해 세워진 폴리캅 기념교회를 저희 팀은 방문할 수 있었는데요. 코로나 시대 이후 외부에 예배당을 개방하지 않아서 예배당 안을 들어가 볼 수는 없지만 저희 팀은 곁에서 그 폴리캅 기념 예배당을 바라보며 서머나 교회의 성도들이 고난 가운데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환난 가운데에도 믿음을 지켰던 그 모습들을 다시금 떠올려 보며 저희들의 신앙도 다시금 돌아보고 결단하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환경에 따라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죽도록 충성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지키는 참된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하나님 앞에 다짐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서머나 교회가 있었던 서머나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다른 지역에 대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을 붙잡고 죽도록 충성함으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